되게 신기하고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뭔가.
저희 나이 때 이런 거 잘 못 해보는데
저만의 음악을 만드는 게 버킷리스트였는데요.
아, 이거는 꼭 해야겠다. 이건 무조건이다 해가지고.
제 꿈이랑 좀 연관돼 있는 것 같아서.
딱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한번 용기를 내봤어요.
다양한 의견을 들어볼 수 있어서
제 견해를 넓혀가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제 안에서 자신감 같은 게 막 생겨서.
선생님들이 학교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창의적이고
굉장히 참신하고 재밌는 시나리오가 많이 나왔습니다.
제가 학생이었을 때 받고 싶은 수업이 바로 이런 거였다.
이런 경험들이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인생을 살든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시작! 정화가 조금만 더 당겨줘. 여기도 지호가 조금 더 빵빵하게 당겨줘.
이제 어른들은 자기 자신의 여가생활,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청소년 아이들은 사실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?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이들이 야영 문화를 익히고 또 올바른 야영 태도, 자연과의 친화적인 생활 이런 것들을 배웠으면 하는 마음에서.
더워요.
더워요.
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
같이 힘을 모아서 텐트도 자기가 잠잘 자리도 같이 한번 만들어보고 또래 관계도 향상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 음악 교과에서 다룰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걸 항상 학생들이 원하거든요.
이제 창작 수업을 했을 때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표현을 하는 거에 되게 놀랐어요. 바로 되더라고요. 네.
아니요? 제 마음을 표현하고 이런 노래를 만든다는 게 저에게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봄을 좋아해서 봄의 풍경을 그리면서 만든 노래입니다.
이제 제 이야기를 담은 가사를 썼거든요. 이거를 발판 삼아서 뭐라도 성장하지 않았을까.
넓은 거 하나 찍고 이렇게 막 들어오는 거 중간중간에 이렇게 씻고.
어, 모든 학생들이 어, 시나리오 작성부터 촬영, 사운드, 연출 제작까지 모든 과정을 다 거쳐보는 종류의 커리큘럼인데요. 네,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이제 요청해서 만들어진 수업이다 보니 모든 파트에서 다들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어서.
제가 꿈이 진로가 영화 감독인데 다양한 애들의 의견을 들으니까 저도 좀 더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왠지 짧은 영화 안에 전하려는 의미가 이렇게 드러나 있지만 안 드러나 있는 그런 게 재밌어요.
네, 안 가는 이유는 그리고 기후변화의 원인이 좀 있어요. 기후변화 때문에 어, 이,
어, 초등학생 시절부터 생태 감수성을 이끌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어, 아름다운 자연을 많이 체험하고 귀중한 생물들을 많이 만나고 이러면서 이 어린이들이 자라서 청소년이 되어서도 생태에 관심을 가지고 또 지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관심을 가지고 해결하고자 하는 그 씨앗이 되는 그 감수성을 길러주고 싶어서 이 동아리를 만들게 됐습니다.
일단 모든 게 다 재밌었어요.
그 경포대에 가면은 그 그림 벽화들이 있죠. 김홍도, 정선 쭉 이어지는데 그 뒤에 이어서 학생들 작품을 하나 더 가져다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아.
네, 제 꿈이 웹툰 작가인데 현직 일러스트 작가분이 이런 수업 하신다는 거 듣고 바로 신청하게 됐어요.
생각보다 되게 재밌었어요. 좀 더 완성도 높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, 그림을.
그림을 그릴 때 좀 평소보다 좀 즐겁고 행복하고.
무정을 보면서 선생님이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옛날엔 얼마나 멋있었을까.
호수를 바라봤을 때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. 빛이 반사되고 막 물결이 일렁이고 하는 게. 입상할 거라는 기대를 안 하고 작품을 먼저 냈는데 너무 기뻤는데 좀 당황스럽고 좀 제 안에서 자신감 같은 게 막 생겨서
나는 할 수 없겠다라 생각했었는데 입상까지 하면서 아, 너무 좋았어요.
Come away with me, come, let's go away to be on a new adventure for two. We can fly across the ocean or take a train together. I don't care as long as
하나하나 다 대본 읽고 이런 게 신나요, 그냥. 연기도 해보고 싶었고 어, 너무 재밌었어요.
지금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어, 음악, 뭐 미술, 문학 이런 예술도 그만큼 중요하지 않을까.
춤과 노래 그리고 연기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어서 더 재밌고 신나는 것 같아요.
다방면으로 에너지를 분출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강력분에서 빼면은 백육십 그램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평소에 약간 베이킹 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되게 재료도 비싸고 그래서 집에서 자주 못했는데 그래서 여기 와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.
파티시에 기대가 돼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최고예요. 재밌어요.
감자란 강릉 시내 중학교, 고등학교 회장단의 총연합회인데요. 조금 더 의미 있는 부스를 많이 구상하려고 저희들끼리 많이 얘기도 나누고,
체육의 날이라든지 아니면 장애인의 날 그리고 한글날 기념을 해서 저희가 다 따로 테마를 다 정해서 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제가 운영하는 입장에서 돼서 해보니까 준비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를 알게 됐고.
처음엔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너무 재밌어가지고 준비했던 게 약간 뿌듯해요.
어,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 청소년들이 커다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감자가 여러 행사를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회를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봉지에 잡혀 먹힌 지구를 표현했습니다. 지구에 이 반쪽 때문에 이쪽이 피해를 많이 보는 거예요.
마치 미사일 같았어요. 총알을 닮은 폭죽 쓰레기는 담배꽁초보다 훨씬 많았습니다. 계속 주워도 끝이 없는 탄피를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. 우리가 지구에서 살아가는 것이니 우린 지구를 아끼고 지켜줘야 합니다. 하지만 대한민국
아이들이 이 공간에 모인, 이 순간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또 이야기에 잘 귀 기울이면서 교과서 안에서만, 학교 안에서만 생각하지 않고 사회 안에서 같이 살아가는 그런 시민으로 자라면 좋겠습니다.